안녕하세요, 차박입니다. 오늘도 또 우리 캠핑카 보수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작 캠핑카는 어, 수리하는 게 끝이 없습니다. 뭐 고장나서 수리하는 건 아니고요. 음, 요 펌프, 이게 물 펌프인데 이렇게 고장난 건 아니고 좀 이쁜 걸로 바꾸려고 요번에 알리에서 어, 싸게 팔아가지고 어, 요거 하나 구입해 왔습니다. 어, 요거보다는 이쁘죠? 요거 한 만원, 만원 정도? 음, 알리는 완전히 사랑이에요. 요걸로 바꿔 끼고, 그리고 이 밑에 수납장에 이 공간이 이렇게 넓으면은, 공간이 넓으면은 이게 좀 차 운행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쓰러지거든요. 지금 이것도 좀 굉장히 엉망진창이 됐는데, 여기를 효율적으로 파티션을 나눠 가지고, 어, 칸막이를 쳐가지고 물병 따로 놓고, 어, 이렇게 다른 잡동사니 따로 한쪽으로 놓고 그러려고 이제 파티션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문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여는 걸로 돼 있는데, 요걸 떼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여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그 경첩 떼어가지고 경첩을 밑에다 달아줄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열게. 그리고 파티션 남을 그 나무는 기존에 옛날에 자작하면서 남은 거를 이 높이에 맞춰서 제가 사무실에서 오려왔고요. 어, 요거 작업을 오늘 하겠습니다. 그 시간 남으면은 요거 우산, 우산꽂인데, 요거를 이제 우산을 우리는 저 침상 뒷문 열면은 그쪽에 우산이 있는데, 어, 그걸로다가 이제 바꿔줄 거고요. 그리고 이거 좀 넉넉하게 샀는데, 요게 남으면은 지금 낚싯대가 이렇게 침상에 굴러다니는데, 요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달, 달던지 해가지고, 어, 그 낚싯대를 좀 편하게 꺼냈다 넣었다 할 수 있게 위에다 하든지 저 뒷문 그 침상 뒤쪽에다 하든지, 어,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럼 일단은 이 수전부터 먼저 작업을 하고, 어, 시간 되는 대로, 음, 다른 작업도 진행하겠습니다. 그 수전은 옛날에 이거 쓰던 거 호수 남은 게 있어가지고 요걸 갈아 끼워야 되거든요. 여기 좀 지금 얘가 얘보다는 높아가지고 저거 긴 걸로 팍 바꿔 껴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멍을 새로 안 뚫어도 될 줄 알았는데 호수가 안 꺾이네. 어쩔 수 없이 구멍을 또 뚫어야겠네요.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오케이, 들어갔어.
그리고 이게 지금 약간 이 뭐야, 받침대하고 이게 헐렁헐렁 거리거든요. 이거는 여기 연결 부분에 좀 두툼하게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이렇게 헐렁거리지 않게 그 해주면 됩니다. 일단 높이는 잘 맞았어요. 그러면 요거는 수전은 이제 양면 테이프로 안 움직이게 바닥면을 붙이고, 바닥면을 붙이고 요거 뚜껑 안 흔들리게 테이프로 좀 두툼하게 테이프로 붙이면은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파티션, 요 밑에 이제 요 밑에 파티션을 이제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짝은 일단 밑에서 주고, 이거 이제 아, 물건을 또 꺼내야 되는 걸 하려면 으, 귀찮아. 할 때 한 번에 다 해야 되는데, 아, 이 테이프 여기 있었구만. 아, 덕분에 찾았네. 아, 요거 테이프를 지금 못 찾아가지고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laughs> 테이프가 여기서 나왔어요. 종이 테이프. 그럼 요거를 일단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감고, 모자라면 또 감으면 되니까 반대로. 오! 딱이야. 그렇지. 이렇게 좀 빡빡하게 여기 들어가게. 안 빠지죠? 어우, 좋아. 딱이야, 아주. 자, 수전 다시 완성 다 했습니다. 자, 그럼 시범적으로 한번 처음 켜보겠습니다.
아, 아주 딱 좋습니다. 물 높이도 좋고 떨어지는 각도도, 아, 여기 앞에 떨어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이 정도까지는 뭐 아무튼 잘 성공했습니다. 확실히 뭐 이게 신형이긴 하지만 얘도 한 사 년을 썼거든요. 이때는 이런 게 안 나왔어요. 그 새 걸로 바꿔주니까 뭐 좋으네요. 소리도 작아졌어, 모터 소리도. 자, 요건 이렇게 하고 이제 파티션을 요렇게 해주려고 그럽니다. 요렇게 경첩, 그 기역자 꺽쇠 요것도 다 준비를 해왔고요. 자리가 불편하니까 하기가 힘드네. 잘 돼야 될 텐데. 아이씨, 아이씨, 그냥 놔둘까? 좀 바뀌었는데. 아이, 끝! 완전히 안 박혔는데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네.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여기다 구멍을 뚫어보겠습니다. 하, 뚫어왔습니다. 아씨, 이것도 힘들어. 아, 드디어 작업이 끝났습니다. 전에 요렇게 열던 거를 이제 요렇게 열게. 아, 그럼 파티션 만들어 가지고 이쪽에 물 들어가게 따로. 그리고 나중에 여기다 파티션 하나 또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높아봤자 이렇게 수납물 넣을 게 큰 게 없어가지고 자잘자잘한 거 이렇게 누르면은 중간에 파티션 하나를 더 만들어야 돼요. 야, 근데 이거 별것도 아닌데 너무 힘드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구멍은 나중에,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 시간 되면은 메꾸든가 말든가 그냥 써도 상관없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그 뭐지? 우산걸이, 낚싯대걸이 하려고 그랬는데 밖에, 바깥에가 지금 너무 추워요. 문 열고 하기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못하고 날씨 따뜻해지면 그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